안녕하세요. 오늘은 챗봇 타임테이블 기능을 활용하여 채팅 상담 운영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관해 소개하겠습니다. 챗봇 타임테이블은 비즈니스 채널의 채팅 상담 운영 시간에 따라 서로 다른 챗봇 시나리오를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업무 시간에는 상담사 연결을 우선하고 업무 외 시간에는 자주 묻는 질문이나 셀프 서비스 시나리오를 제공하는 등 시간대별 유연한 고객 응대가 가능해집니다. 챗봇 타임테이블에는 두 가지 핵심 이벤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타임 이벤트. 타임 이벤트는 특정 시간대에만 적용되는 시나리오입니다. 예를 들어 점심시간이나 특정 요일에 반복적으로 운영되는 챗봇 시나리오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타임 이벤트는 동일 시간대의 백그라운드 이벤트보다 우선 적용됩니다. 두 번째, 백그라운드 이벤트. 백그라운드 이벤트는 특정 시간대에 타임 이벤트가 없는 경우 자동으로 적용되는 기본 챗봇 시나리오를 의미합니다. 주로 무인 운영 시간이나 셀프 서비스를 위한 챗봇 시나리오를 설정할 때 사용되며 백그라운드 이벤트는 삭제할 수 없습니다. 이 두 가지 이벤트의 우선순위를 꼭 기억해주세요. 타임 이벤트가 일 순위, 백그라운드 이벤트가 이 순위입니다. 챗봇 타임테이블 적용 전 필수 점검 사항. 챗봇 타임테이블을 설정하기 전 다음에 세 가지 필수 점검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비즈니스 채널 설정 점검. 시냅토리 설정의 가입자 정보 및 비즈니스 채널 메뉴에서 사용 중인 비즈니스 채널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채널 서비스 페이지 주소는 채팅 위젯 유알엘로 적용됩니다. 둘째, 채팅 운영 시간 설정 점검. 채팅 운영 및 안내 메뉴에서 비즈니스 채널의 채팅 운영 시간을 점검해주세요. 이 설정에 따라 챗봇 시나리오의 상담사 연결 메뉴 표시 여부가 자동으로 결정됩니다. 이십사 시간 채팅 상담이 필요하다면 종일 이십사 시간으로 설정해주세요. 셋째, 챗봇 시나리오 설정 점검. 챗봇 시나리오 메뉴에서 비즈니스 채널에 연결된 챗봇 시나리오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만약 챗봇 타임테이블을 사용하지 않거나 비활성화할 경우 기본 챗봇 시나리오가 적용됩니다. 기본 챗봇 시나리오가 없으면 채팅 상담만 가능한 채팅 위젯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냅토리 가이드 센터의 챗봇 시나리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에 따른 채팅 위젯 서비스 흐름. 채팅 위젯의 동작은 크게 세 가지 설정에 따라 달라집니다. 바로 챗봇 시나리오, 운영 시간, 그리고 타임테이블 설정 상태입니다. 이 세 가지 조합에 따라 고객에게 보여지는 서비스 흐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챗봇 시나리오가 없고 타임테이블도 없고 채팅 운영 시간 중인 경우 별도의 시나리오 없이 바로 채팅 운영에 대한 pre-chat survey가 표시되어 채팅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챗봇 시나리오가 없고 타임테이블도 없고 운영 시간이 아닌 경우 채팅 연결이 되지 않고 바로 사용자가 설정한 부재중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챗봇 시나리오가 있고 타임테이블이 없고 운영시간 중인 경우 연결된 채널의 기본 챗봇 시나리오가 표시되며 고객이 상담사 연결 액션을 클릭하면 채팅 운영에 대한 pre-chat survey가 표시되어 채팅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챗봇 시나리오가 있고 타임테이블이 없고 운영시간이 아닌 경우 연결된 채널의 기본 챗봇 시나리오 서비스가 표시되지만 메뉴 중 액션이 상담사 연결인 경우 해당 메뉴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챗봇 시나리오가 있고 타임테이블이 있고 운영시간인 경우 타임테이블과 연결된 챗봇 시나리오가 연결되며 고객이 상담사 연결 액션을 클릭하면 채팅 운영에 대한 pre-chat survey가 표시되어 채팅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챗봇 시나리오가 있고 타임테이블이 있고 운영시간이 아닌 경우 타임테이블과 연결된 챗봇 시나리오 서비스가 표시되지만 메뉴 중 액션이 상담사 연결인 경우 해당 메뉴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또한 비즈니스 채널과 연결된 챗봇 시나리오가 없는 경우에는 타임테이블 메뉴 설정이 불가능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챗봇 타임테이블을 활성화하고 시나리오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로그인 상태에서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신 후 챗봇 타임테이블 메뉴를 실행해주세요. 만일 챗봇 타임테이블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챗봇 시나리오에서 시나리오를 생성해주세요. 한 개 이상의 챗봇 시나리오가 있는 경우에만 챗봇 타임테이블 메뉴가 표시됩니다. 일. 챗봇 타임테이블 활성화. 먼저 오른쪽 상단에서 챗봇 타임테이블을 생성할 비즈니스 채널을 선택해주세요. 채널을 선택하면 on off 스위치가 나타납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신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시스템 적용 버튼이 표시됩니다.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하셔서 챗봇 타임테이블을 활성화합니다. 이. 백그라운드 이벤트 설정. 챗봇 타임테이블을 처음 활성화하면 백그라운드 이벤트 설정 modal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백그라운드 이벤트로 사용할 챗봇 시나리오를 선택하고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 버튼을 누르면 챗봇 타임테이블이 즉시 활성화되어 채팅 위젯에 적용되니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만일 백그라운드로 사용할 챗봇 시나리오가 없다면 챗봇 시나리오 메뉴에서 비즈니스 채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잠깐! 최초 백그라운드 이벤트 시나리오를 설정하고 시스템에 적용하면 즉시 채팅 위젯에 반영됩니다. 고객 서비스에 혼선이 없도록 시나리오 선택에 주의해주세요. 삼. 백그라운드 이벤트 수정. 백그라운드 이벤트를 수정하고 싶다면 해당 백그라운드 이벤트의 라벨 영역을 클릭하세요. 변경할 챗봇 시나리오를 선택한 뒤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수정사항을 채팅 위젯에 반영하려면 시스템 적용 버튼을 꼭 클릭해야 합니다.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해야 타임테이블의 시나리오가 채팅 위젯에 즉시 반영됩니다. 따라서 모든 설정이 완료된 후에 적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백그라운드 이벤트로 사용 중인 시나리오는 챗봇 시나리오 목록에서 백그라운드 이벤트가 사용 중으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사용 중인 시나리오는 삭제가 제한되니 삭제가 필요하다면 타임테이블 설정을 변경하거나 비활성화해야 합니다. 사. 타임 이벤트 생성. 특정 시간에만 적용되는 타임 이벤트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타임 이벤트를 추가할 시간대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플러스 버튼이 나타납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타임 이벤트 추가 modal이 생성됩니다. modal에서 타임 이벤트로 설정할 시나리오를 선택하고 이벤트 적용 시간과 반복 요일을 설정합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면 저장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상단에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 스케줄을 채팅 위젯에 반영해주세요. 오. 타임 이벤트 수정. 타임 이벤트를 수정하려면 해당 이벤트의 라벨 영역을 클릭하세요. 타임 이벤트 편집 modal에서 정보를 수정한 뒤 저장 버튼을 누르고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 변경 사항을 반영합니다. 육. 타임 이벤트 삭제. 타임 이벤트를 삭제하고 싶다면 편집 modal에서 삭제 버튼을 클릭한 후 시스템 적용 버튼을 눌러 채팅 위젯에서 해당 이벤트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칠. 챗봇 타임테이블 비활성화. 상단의 on off 스위치 버튼을 클릭하시면 챗봇 타임테이블이 활성 또는 재활성됩니다. 만일 챗봇 시나리오가 활성화되어 있다면 on off 스위치를 누르신 후 로그인한 사용자의 패스워드를 입력해주세요. 이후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하시면 비활성화 상태가 채팅 위젯에 적용됩니다. 타임테이블을 비활성화하면 해당 비즈니스 채널은 기본 챗봇 시나리오로 연결됩니다. 기본 챗봇 시나리오가 없으면 일반 채팅으로 연결되며 채팅 운영 시간 설정에 따라 채팅 연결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챗봇 타임테이블 비활성화 시 기존 백그라운드 이벤트로 사용 중이던 시나리오의 사용 중 상태가 해제됩니다. 이제 해당 시나리오는 삭제할 수 있으며 타임테이블을 다시 활성화할 때는 백그라운드 이벤트를 다시 설정해야 합니다. 팔. 챗봇 타임테이블 재활성화. 챗봇 타임테이블을 재활성화하려면 비즈니스 채널 선택 후 on off 스위치 버튼을 클릭하고 패스워드를 입력한 뒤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재활성화 시에는 마지막에 설정했던 타임테이블 시나리오가 다시 로드됩니다. 만약 백그라운드 이벤트로 설정했던 챗봇 시나리오가 삭제되어 설정된 백그라운드 이벤트가 없는 경우 백그라운드 이벤트 재설정 modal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새롭게 백그라운드 이벤트로 사용할 챗봇 시나리오를 선택하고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백그라운드 이벤트가 없던 요일에 새로 지정한 챗봇 시나리오가 즉시 반영됩니다.
구. 자주 묻는 질문. 마지막으로 챗봇 타임테이블과 관련해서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봤습니다. 타임테이블 백그라운드 이벤트로 설정할 수 있는 챗봇 시나리오가 없어요. 먼저 챗봇 시나리오 메뉴에서 시나리오가 생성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생성된 시나리오가 있다면 해당 챗봇 시나리오의 비즈니스 채널 설정을 확인하세요. 챗봇 타임테이블에서는 동일한 비즈니스 채널에 연결된 시나리오만 선택 가능합니다. 만약 동일한 시나리오를 다른 챗봇 타임테이블에서 사용하고 싶다면 해당 시나리오를 복제하여 각각 다른 비즈니스 채널을 연결해주세요. 타임테이블을 비활성화했는데 채팅 위젯에서 챗봇 시나리오가 표시되지 않아요. 챗봇 시나리오 목록에서 해당 비즈니스 채널과 연결된 챗봇 시나리오 중 기본 챗봇 시나리오 설정 상태를 확인해주세요. 채팅 위젯의 스케줄 적용은 일 순위 챗봇 타임테이블, 이 순위 기본 챗봇 시나리오, 삼 순위 기본 채팅 순으로 적용됩니다. 변경한 백그라운드 이벤트와 타임 이벤트가 적용되지 않아요. 백그라운드 이벤트 또는 타임 이벤트 설정 후 상단에 표시되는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 최종 저장을 진행했는지 확인해주세요. 시스템 적용 버튼을 클릭하기 전에는 변경된 내용이 채팅 위젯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챗봇 타임테이블 설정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챗봇 타임테이블 기능을 활용하셔서 고객 응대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고객에게 더욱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해보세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가이드 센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